안녕하세요. 순천 써니농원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목요일, 어, 그동안 어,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어, 구보다 공일칠 에, 장비를 멀리 광주광역시로 어, 시집을 보내고 어, 서운한 마음에 예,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어, 천이백 시간대 가져와서 삼천육백 시간까지 어, 약 한 이천 시간 이상을 써니농원, 써니농원을 위해서 어, 헌신해 준 구보다 공일칠, 약간 섭섭하지만 그래도 좋은 곳으로 시집을 가서 아무 탈 없이 에, 무사히 잘 운용이 되기를 에, 바라, 바라봅니다. 어, 그리고 어, 오늘 새롭게, 에, 새롭게 구입한 에, 얀마, 얀마 브이아이오 십칠, 이것도 구보다 공일칠과 마찬가지로 일 점 칠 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제 생일하고 똑같은 에, 연도에 날짜에 등록이 됐는데 이것도 인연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에, 얀마 아, 일 점 칠 톤, 에, 이것은 이 장비는 지금, 어, 이천이십이 년식이라 최신, 에, 장비로 지금 보면 집게도, 어, 달려 있고 약간의, 에, 녹이 좀 슬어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 현재 사백이십 시간 많이 탄 장비가 아니고 거의 새 장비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어, 써니농원, 써니농원을 위해서 또 불철주야, 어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생사고락을 함께할, 어, 브이아이오 십칠, 에, 얀마 장비를 이렇게, 예, 소개해 올립니다. 혼자 이렇게 막걸리를, 에, 막걸리, 막걸리로 가볍게 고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좀 쑥스럽긴 한데 그래도 무사하게 잘 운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, 에, 고사를 가볍게, 에, 지냈습니다. 어, 장비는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, 에, 거의 새 장비라 크게 손볼 곳은 없고, 오면서 지금 구리스, 아, 구리스 주입은 지금, 어, 다 해서 그대로 현장에, 에, 그대로 현장에 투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장비가 이제 거의 새 장비라 아, 느낌도 좋고 앞으로 어, 어디를 가도 걱정이 없이 또 겁이 없이 에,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우스 안에는 예, 이 점 영, 이십보다는 공일칠 장비가 어, 하우스 안에서 회전도 어, 하기 편하고 또 진입도 가능하고 무난하기 때문에 십칠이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쌀농사 지신 분들은 굳이 뭐 이렇게 포크레인이 필요가 없는데, 나무 농사는 필히 미니 굴삭기가 한 대 있으면 체력 관리도 좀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새롭게 또 써니농원을 위해서 헌신하러 온 얀마 브이아이오 십칠 장비를 가볍게 소개를 했습니다. 에, 감사합니다.